라디오 텐텐 기도입니다. 탈무드에는 이런 경고가 있습니다. 모든 육체 노동은 인간을 고결하게 한다. 어린이에게 일을 하는 즐거움을 가르치지 않으면 그를 미래의 약탈자로 만들 것이다. 톨스토이는 그의 저서 인생 독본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노동, 즉 자신의 힘을 사용하는 것은 인생의 필수 불가결한 조건이다. 인생은 자신에게 필요한 것을 남의 노동력을 빌어 할 수 있지만 노동에 대한 그 자신의 육체적인 요구에서 벗어날 수는 없다. 그러므로 만일 자신에게 필요한 훌륭한 일을 하지 않는다면 대신 불필요하고 어리석은 일을 하게 될 것이다. 간단히 말해 육체는 얼마간의 노동을 필요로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흔히 먹고 놀면서 한평생을 보내는 사람에게 복받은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힘들지 않고 고생하지 않고 땀 흘려 일하지 않으면서도 남부럽지 않게 먹고 사는 사람들을 향해서 하늘이 복을 주셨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복이 아닙니다. 복받은 인생이 아니라 불행한 인생입니다. 인간은 일이 있을 때 비로소 존재의 의미를 알게 됩니다. 그저 먹고 노는 것에서는 어떠한 보람도 삶의 이유도 찾을 수 없습니다. 인간의 일생은 자신의 일을 찾는 과정입니다. 이를 통해서 삶이 발전하고 인격이 성숙하게 됩니다. 이를 성취할 때 기쁨과 만족을 얻게 됩니다. 일이 사람을 힘들게 하고 피곤하게 하지만 그 일이 없다면 휴식도 아무런 의미를 갖지 못하게 됩니다. 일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진정한 안식도 없는 법입니다. 일하는 삶은 거룩한 인생입니다. 일하는 사람의 거친 숨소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찬송소리라고 부를 수도 있습니다. 사람은 일한 만큼 성공합니다. 죽을 만큼 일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 죽어도 좋을 만큼 기쁨을 얻게 됩니다. 워커홀릭이 되자 그런 이야기를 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일에 대한 우리의 생각과 태도를 바로 잡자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일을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우리들의 마음이 바로 잡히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일이 있을 때 사람은 누구나 오늘 내가 살아있음을 느낄 수 있는 법입니다.
오늘 날마다 주께로 큐티 본문은 고린도후서 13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13장 1절에서 13절 말씀. 오늘 본문은 고린도후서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바울이 기록한 서신서 중에 그 양이 가장 많은 서신서가 고린도 전서 후서입니다. 그 긴 서신서의 마지막 부분을 오늘 우리가 대하게 된 것입니다. 바울은 그토록 사랑했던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마지막에 무슨 말씀을 하고 있을까요? 5절 상반절 말씀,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정하라, 이렇게 권면합니다. 그러면서 버림받은 자라는 표현을 5절, 6절, 7절에 걸쳐서 세 번이나 반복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버림받은 자가 되지 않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 안에 있는가 자신을 시험하고 자신을 확정하라고 권면합니다. 다른 초대교회도 그랬지만 고린도 교회도 거짓 지도자들과 거짓 사조들이 성도들을 미혹하고 있었습니다. 이미 우리는 고린도 전후서에서 수많은 문제로 흔들리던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본 적이 있습니다만 앞으로 그들이 살아가야 될 세상은 더 험한 세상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험한 세상에서 살아가야 할 성도들을 생각하며 바울이 마지막으로 권면합니다. 버림받은 자가 되지 않도록 깨어 있어야 합니다. 신앙생활은 천국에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탄의 공격이 난무하는 이 땅에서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마음은 부모의 마음이었습니다. 앞으로 험한 세상을 살아가야 할 성도들을 생각하는 부모의 마음이었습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자식은 자기가 부모가 되기 전에는 부모의 마음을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자식 잘 되라고 부모가 그렇게 권면을 하지만 그것을 다 잔소리로 여깁니다. 먼저 세상을 살아본 부모가 자식 잘 되기를 원하는 마음에서 그렇게 권면하지만 자식들은 부모의 그 마음을 모릅니다. 내가 자신 있다는 것입니다. 나도 인생에 대해서 알 만큼 알기에 내 생각대로 살아도 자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영적인 영역에서도 비슷한 일이 일어납니다. 목회자가 성도들을 사랑해서 영적인 권면을 할 때가 있습니다. 성도님, 말씀과 기도를 가까이 하셔야 합니다.
근데 여러분, 목회자에게 이런 권면을 들으면 이상하지요? 이런 말을 듣기가 싫은 것입니다. 지루하고 식상하고 이상하게 자꾸 그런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말씀과 기도를 가까이 하면 내게 유익인데, 하나님을 힘입고 용기를 얻을 수 있어서 내게 유익인데, 그런데 이상하게도 우리는 그런 나를 위한 권면의 이야기가 듣기 싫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나라고 하는 존재가 그런 존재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도 있지만 하나님을 밀어내고 싶은 마음도 함께 가지고 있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되기를 바라는 우리를 위한 영적인 권면, 그게 여러분 우리 마음을 들여다보면 듣기 싫은 게 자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모습이 그러니까 이 땅 모든 성도들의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말씀을 의지해서 저도 여러분에게 권면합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버림받은 자가 되면 안 됩니다. 마지막까지 믿음의 경주를 잘 달려가야 합니다. 험한 세상입니다. 앞으로도 험한 세상이 될 것입니다. 신앙생활 쉽게 할 수 있는 세상이 오면 좋지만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그러니 그런 세상에서도 무릎 꿇지 않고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달려가야 합니다. 믿음의 경주를 해야 할 여러분을 위해 마지막 13절 말씀으로 격려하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이제 첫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받은 말씀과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서 있었던 세상도 만만치 않았지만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이 서 있는 세상은 더 만만치 않은 세상입니다. 믿음을 포기하게 하고 예수 믿는 것을 압박하는 세상에 서 있습니다. 이런 세상에 있다는 이유로 믿음을 포기하는 자가 되면 안 되겠습니다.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달려가야 하겠습니다. 내일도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 부어달라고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한 사도 바울의 마지막 권면의 말씀을 봅니다. 버림받은 자가 되지 아니하도록 신앙 안에 굳건하게 서 있기를 권면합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서 있었던 세상도 만만치 않지만 그런데 제 사랑하는 교우들이 서 있는 세상은 더욱더 어렵고 힘든 세상입니다. 주여, 믿음을 포기하는 자가 아무도 없게 하시고 하나님, 버려진 상태로 그렇게 넘어지는 자들이 아무도 없도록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달려갈 수 있도록 주의 능력의 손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내일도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교회에서 모이지 못해 주님 죄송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과 개인의 예배 처소 위에 성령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